이게 더 맛있어요. 이게 더 맛있어. 이게 너무 많은 것 같은데. 아니, 비계 맛있어. 오겹으로 이게 다 오겹이에요. 이게 다 오겹이에요.
안녕하세요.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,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복규형입니다. 오늘은 그 신림동 신원시장에서 그 육회 비빔라면이 있다고 해서 한번 먹으러 왔어요. 여러분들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육회쫄면이요. 육회쫄면 8,000원. 이거는 삼겹살 갈비 비빔밥. 시래기국. 이 계란 노른자를 터트려야 되나? 와, 보시면 이게 뭔가 되게 쫄면도 되게 푸짐하네요. 그 육회랑 그 쫄면이랑 뭐 양배추, 상추, 그리고 무도 있는 것 같아요. 무 이렇게 돼 있어요. 육회랑 이렇게 해가지고 쫄면이랑 육회랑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진짜 맛있다. 분식집에서 파는 그런 쫄면이 아니라 뭐랄까 좀 상큼하다고 해야 되나? 상큼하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그 육회랑 이 소스가 되게 잘 어울러져 가지고 진짜 맛있어요.
와. 야채는 이제 오이랑 무, 그리고 상추, 양배추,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와, 아, 진짜 맛있다. 와, 그 막 분식집에서 먹는 쫄면보다 훨씬 맛있어요. 와, 쫄면을 다 먹었는데도 육회가 이만큼 남아있어요. 여기 그냥 남은 거에다가 공깃밥 하나 시켜가지고 비벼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. 반 공기만 해서 참기름. 와, 이거지. 와. 육회 쫄면 클리어. 코카콜라. 콜라 한잔 합시다, 여러분들.
삼겹갈비 비빔밥 8,000원이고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그래서 비벼 먹기 편하게 얇게 썰어가지고 그 삼겹살에다가 갈비 소스를 재워 놓은 것 같아요. 야, 고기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. 와, 야, 양 엄청 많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패 삼겹살이나 삼겹살 밥 먹은 다음에 그 고기 남은 걸로 이거 이제 막 볶아가지고 그 맛이 나요. 선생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식사는 하셨나요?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인사했는데 앞에 이제 어르신께서 <laughs> 삼겹살 갈비 비빔밥 클리어. 육회 쫄면이랑 삼겹 갈비 비빔밥을 먹어봤는데요. 쫄면은, 그 육회 쫄면은 와, 정말 맛있었어요. 그 일반 분식집에서 파는 그런 거보다 진짜 훨씬 맛있어요. 게다가 그 육회가 들어있어 가지고 그 씹는 식감도 되게 좋고 그 쫄면하고 그 조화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삼겹 갈비 비빔밥은 처음에는 이제 그 삼겹살이랑 갈비랑 뭐 이렇게 같이 나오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삼겹살에다가 갈비 양념을 해가지고 이렇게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양도 되게 적지도 않고 정말 많이, 고기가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그냥 일반 성인 남성이 와가지고 이거 하나 먹으면은 정말 배부를 것 같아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뿅.